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유진입니다. 외신들은 120만 명이 넘는 팔로워를 보유한 베이징의 유명 뷰티 블로거 보지앙 샤오큐가 22일 오후 6시 53분 웨이보에 위암 말기임을 고백하며 자신의 거주 지역이 교통이 통제돼 병원에도 갈 수 없고 친구와도 만날 수 없다며 영정사진을 공개하고 작별 인사를 하며 죽음을 맞이하는 시기가 안 좋다라고 한탄했습니다. 보지앙 샤오큐는 자신은 언제든지 갑자기 세상을 떠날 수 있다. 모두에게 미처 작별을 고하지 못할까 두려워 아직 손에 힘이 남아있을 때 글을 올려 정식으로 작별을 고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녀는 또한 자신이 최선을 다해 치료했고 위와 소장을 제거했다고 말했습니다. 지금은 전혀 먹고 마실 수 없고 반마비 상태로 침대에서 수액으로 체력을 유지하고 있다. 168의 키에 체중은 36kg 남짓이다라고 덧붙였습니다. 보지앙 샤오큐는 베이징 차오양구에 거주하며 통제된 공동체는 아니지만 교통이 불가능하고 치료를 받는 데 어려움이 많습니다. 더욱이 다른 곳에 가서 진료를 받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임상의 유전자 돌발 상태 검사가 상하이에서는 이미 무기한 연기되어 그녀는 틀림없이 기다릴 수 없을 것입니다. 베이징에는 현재 5개 구가 봉쇄돼 있어 도시 봉쇄를 한 발짝 앞두고 있으며 차오양구는 첫 봉쇄 구역입니다. 봉쇄된 지 2달 남짓된 상하이는 이미 제로를 선언했지만 언제 해제가 풀릴지는 알 수 없습니다. 보지앙 샤오큐는 가족과 친구들과 함께 사진을 찍어서 마지막 기념을 남기고 싶다며 아쉬워했습니다. 하지만 봉쇄, 정지, 팝업, 자가격리 등으로 인해 그녀는 각 지역의 친구들을 만날 수 없습니다. 그녀는 만나는 순간까지 몸이 버텨주기를 희망한다며 그래도 부모님이 마침내 내 곁으로 와주셔서 다행이다고 말했습니다. 블로거 시절 단 한 번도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던 샤오큐는 2021년 수술 전 찍은 사진을 처음 공개하며 당시 이미 영정사진이 될 줄 알았다며 영원히 35세로 남아있겠다고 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녀는 운명의 험난함이 원망스럽다며 죽음을 맞이하는 시기가 안 좋아 슬프다고 말했습니다. 많은 네티즌은 그녀를 안타까워하며 기적이 왔으면 좋겠다. 상하이 봉쇄가 곧 풀릴 텐데 좀 더 버틸 수 있기를 바란다. 만약 의료진료, 통행 방면에서 도움을 줄 수 있다면 매우 좋겠다 등의 댓글을 잇따라 남겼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상하이는 5월 22일부터 지하철 3, 6, 10, 16호선 4개 노선과 273개의 지상버스 노선을 재개한다고 밝혔습니다. 거의 2달 동안의 봉쇄로 상하이 모든 산업이 침체되었고 경제가 폭락했으며 인심은 붕괴됐습니다. 그러나 상하이 관영 매체들은 사실을 은폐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고 봉쇄 해제 후 상하이 번영을 알리는 가짜 홍보에 열을 올렸지만 문제가 드러나기 일쑤였습니다.
같은 날 한 관영 매체 기자는 지하철 3호선을 탄 시민 여러 명을 인터뷰를 했고 그중 한 명인 시씨는 2달 가까이 봉쇄됐기 때문에 오늘은 매우 행복하다. 태어나서 한 번도 이런 상황을 겪은 적이 없었고 집에 틀어박혀 밖에 나갈 수 없다는 것은 천하의 코미디다 라고 말했습니다. 영상 속 시씨는 여전히 말을 하고 있지만 관영 기자는 슬그머니 마이크를 뺐습니다. 실제로 반영된 인터뷰 영상은 5개의 장면으로 합성되어 방영되었습니다. 그 천하의 코미디다 라고 말한 부분은 잘려서 관영 매체 홍보 주요 주제에서 제외됐습니다. 이날 상하이의 펑파이 신문도 지하철 안에서 현장 인터뷰를 진행했고 한 여성은 50일 넘게 봉쇄돼 있었지만 정부의 보급품은 받지 못했어요. 저희들은 정말 힘들게 삽니다. 인터뷰한 여성은 계속 말을 하고 싶었지만 기자는 마이크를 옮겼습니다. 당혹감을 감추기 위해 기자는 네네 잘 다녀오세요 라며 황급히 인터뷰를 마쳤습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오늘 지도자들은 왜 배우들을 준비하지 않았지? 무슨 생방송을 한다고 난처해서 혼났네. 마이크를 옮길 겨를도 없었다고 라며 기자의 말투를 흉내내며 조롱했습니다. 이날 지하철 4개 노선과 일부 버스가 개통됐지만 중국은 까다로운 탑승 조건을 설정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승객들은 녹색 건강번호, 48시간 내 핵산 음성 증명서를 소지하고 체온이 정상인 경우 마스크를 착용하고 탑승하기 전에 위치 코드를 스캔해야 합니다. 공식 홍보 영상에서도 텅 빈 객차에는 평소 붐비는 상하이 지하철과 달리 승객들만 산발적으로 보였습니다. 인터넷에 올라온 영상을 보면 현재 상하이 각지에서 운행하는 버스는 거의 텅 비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하이를 탈출하려는 민중들은 아직도 많다고 합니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공유는 나눔의 시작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